안녕하세요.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 막상 경영 컨설팅을 하면서 제 자신을 되돌아보니까 저도 과거 15년간 법인을 운영하면서 법인의 정관은 제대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참 무지하게 운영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오늘은 그런 면에서 법인의 헌법인 정관에 상법의 규정들이 어떻게 녹아 있어야 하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 대표님들 운영과 경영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보통 정관 그러면 법인 설립 초기에 법무사님이 만들어 주시는 대로 그냥 가지고 계신데요. 뒤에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왜 이 정관과 상법의 규정들이 꼭 알아두어야 될지, 중소기업 오너에게 왜 필요한지 아마 느끼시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정관이나 상법의 규정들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이런 기업들이라면 어떨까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법인을 창업하려는 창업 중소기업, 그 다음에 투자 유치하려는 투자 유치기업, 또 효율적인 의사결정 구조에 관심 있는 기업, 그 다음에 지분 등 지배구조의 조정이 필요한 기업, 가업승계 등 지분승계를 고민하고 있는 기업들, 경영권 방어에 관심 있는 기업, 물론 이게 투자 유치하고 연결이 되겠습니다만, 또 뿐만 아니라 회사의 그 잉여금, 법인의 잉여금에 대한 출구 전략이 필요한 기업들, 또 법인 자금의 개인화 전략, 그러니까 법인 자금을 함부로 이제 중소기업 오너들이 가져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어떻게 급여와 배당과 그 매트릭스를 잘 이용할지 그런 개인화 전략이 필요한 기업들이라면 이 정관과 그 상법의 규정들에 대해서 한번 꼭 주의 깊게 들어주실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이버에서 정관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관. 정관이란 기업의 설립 절차 가운데 핵심 사항 중 하나로 회사의 설립, 조직, 업무 활동 등에 관한 기본 규칙을 정한 문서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상법에 정관을 만들도록 되어 있고요. 또 정관에 보면은 또 절대적 기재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네, 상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정관에 어떻게 녹아 있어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발췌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관의 효력 발생은, 정관은 공증인의 인증을 받음으로써 효력이 생긴다. 다만 자본금이 10억 미만인 회사는 발기 설립하는 경우에 최초에 발기인이 정관에서 기명날인 또는 서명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 그리고 추후에 뭐 정관이 개정되거나 변경된 경우에는 인증을 받으셔야 되는 거죠.
또 이사는 3명 이상이어야 된다. 3명 이상이어야 된다. 다만 자본금 총액이 10억 원 미만인 회사는 1명 또는 2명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본금 총액이 10억 원을 넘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명만 있으셔도 되고 2명만 있으셔도 되고, 회사가 커지면서 이사의 구성이 필요하다 그러면 3명 이상 있으셔도 됩니다. 이사의 임기는 3년을 초과하지 못한다. 최대 3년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이사의 보수입니다. 이사라는 게 여기서 이사는 등기상의 임원들, 등기 이사를 얘기하는 거죠. 이사의 보수는 정관의 금액을 정하지 아니한 때는 주총의 결의로 이를 정한다. 그러니까 이사의 보수를 정관에 정하거나 아니면 주총, 매년 주총할 때 주총의 결의로 이사의 보수의 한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 정해야 되는 겁니다, 원래. 또 대표이사는 이사의 결의로 회사를 대표할 이사를 선임할 수 있고요. 그러나 정관으로 주총에서 이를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회에서도 그냥 주총 없이 이사회가 있다면 이사회에서 대표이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사회 결의 방법입니다. 이사회 결의는 이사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 이사의 과반수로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과반수라는 거는 반이 넘는 초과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4명이다 그러면 이사가 4명 중에서 과반수라는 거는 2명이 아닙니다. 2명은 과반이 그냥 2분의 1인 거죠. 그래서 과반수라는 거는 2분의 1을 초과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사가 4명이다 그러면 여기에 그 과반수는 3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과반수의 출석과 과반수 출석 이사의 과반수를 해야 된다. 이게 보통 결의 내용입니다. 만약에 이게 이사의 결의 내용이 이게 정관에 따라서 만약에 특별 결의로 규정할 경우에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과반수가 아니고요. 또 여기 보면 395조 상법에 395조 보면 표현 대표이사의 행위와 회사의 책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표현이라는 거는 이게 조금 민법상의 표현이긴 한데 그냥 내용만 우선 그대로 보시면 사장, 부사장, 전무, 상무 이건 사실 그냥 회사를 대표하는 권한을 인정할 만한 명칭이지 않습니까? 호칭입니다. 사실은 직위죠. 그렇게 그 호칭이나 명칭을 사용한 이사의 행위에 대해서 그 이사가 회사를 대표할 권한이 없는 경우에도 회사는 제3자, 선의의 제3자에 대해서 그 책임을 진다. 만약에 누군가가 그 회사의 명함에 상무나 전무를 새기고 그 회사를 대표했다면 그 제3자한테는 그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설령 법적인 전무나 상무가 법적인 책임이 있든 없든 그 이사가 회사를 대표할 권한이 있든 없든 만약에 회사에서 인정한 전무상무의 직위와 그 명함을 사용했다면 그런 경우에는 회사를 대표해서 권한을 행사한 거기 때문에 선의의 제3자에게 그 책임을 진다. 선의의 제3자라는 뜻은 뭐 그 전무와 상무와 예를 들어서 뭐 짜고 했다든지 이런 건 안 되고요. 실제로 그 전무나 상무를 회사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인정하고 거래를 하거나 그 상대방이었다면 그 사람은 이제 선의가 되는 거겠죠. 그 사람에 대해서는 회사가 책임을 다한다, 그런 뜻입니다. 경영금지라는 거는 이사는 이사회의 승인이 없으면 자기 또는 제3자의 계산으로 회사의 영업불이에 속한 거래, 동종영업을 목적으로 하는 다른 회사의 무한책임 사원이나 이사가 되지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상법에. 회사의 기회 및 자산의 유용금지. 이사는 이사회의 승인 없이 현재 또는 장래 회사에 이익이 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사업 기회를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해서는 아니 된다. 이 경우 이사회의 승인은 3분의 2, 이제 특별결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사회의 3분의 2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인데 어떤 거냐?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거나 회사의 정보를 이용한 사업기회, 회사가 수행하고 있거나 수행할 사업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업기회, 이런 것들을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는 얘기죠. 또 이사 등과 회사의 거래, 다음 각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자기 또는 제3자의 계산으로 회사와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미리 해당 거래에 대해 중요 사실을 밝히고 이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때도 이사의 승인은 3분의 2 이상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가 주요 주주나 직계존속, 가족들, 배우자 이런 분들이 만약에 회사와의 거래를 하게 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미리 밝히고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는 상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403조에 보면 주주의 대표소송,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1, 1% 이상의 주식을 가진 주주는 회사에 대해서 이사의 책임을 추궁할 소의 제기를 청구할 수 있다. 소송을 걸어라 라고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 제소 후에 만약에 그 지분율이 100%, 1% 미만으로 감소한다 하더라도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그러니까 이후에 지분율이 떨어진다고 해서 효력이 없는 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또 제소주주의 권리 의무, 설령 그렇게 그 제소를 해서 승소를 한 때에는 소송비용 및 그 밖에 소송으로 인하여 지출한 비용 이런 것들 다 회사에 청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고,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또 회사가 그 비용을 지급했다 그러면 그걸 이사나 감사한테 대해서 구상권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감사의 선임입니다. 감사는 주총에서 선임하고요. 또 발행주식 총수의 3%, 100분의 3, 3%를 초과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그 초과하는 주식에 대해서는 선임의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무리 주식 지분이 많아도 3%까지만 그 감사의 선임에 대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선임의 대주주의 지분을 제한하는 거죠. 또 만약에 자본금의 총액이 10억 미만인 경우에는 감사를 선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그만 중소기업들은 감사 없어도 가능하십니다. 겸임금지. 감사는 회사 내에 다른 직책을 맡으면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만 해라 그런 얘기죠. 뭐 감사가 다른 일도 하게 되면 사실 감사가 제대로 감사가 되겠습니까? 정관 변경의 특별결의. 정관 변경은 특별히 출석한 주주 의결권의 3분의 2 이상의 수와 또 발행 주식 총수의 3분의 1 이상의 수로 하여야 된다. 그런 얘기는 발행 주식 총 3분의 1 이상이 참여하고 또 출석한 주주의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야 정관 변경을 할 수 있다. 3분의 2이기 때문에 이게 특별결의라고 보는 겁니다. 네, 다음은 이익의 배당입니다. 뭐 배당 배당 그러면 우리 회사는 도대체 얼마나 배당을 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배당은 대차대조표상의 순자산액으로부터 다음을 공제한 액을 한도로 해서 배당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순자산액이라는 게 대차대조표 회사에 보면 자산은 부채와 자본의 합이 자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순자산이라는 얘기는 총자산에서 부채를 제외한 금액이겠죠. 그러니까 자본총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본금 총액에서 이런 것들을 빼라. 그래서 어떤 걸 빼야 되느냐? 자본금, 납입한 자본금입니다. 그 다음에 자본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의 합계액. 그동안에 누적된 준비금이 있죠. 이런 자본과 이익에 대한 준비금들. 그 다음에 그 당의 결산기에 그 해에 적립해야 될 이익준비금. 그 다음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미실현 이익. 예를 들어서 뭐 아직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 그 자본총액에 포함되어 있다면 그런 것들은 다 공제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준비금 빼고 납입자본금 빼고 미실현 이익 빼고 그래도 남은 게 있다면 그 한도 내에서 이익 배당을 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또 주식으로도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으로 배당을 하는 경우에는 총액의 2분의 1 한도에서 주식을 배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익 배당이 예를 들어서 100이다 그러면 50까지만 이 주식으로 배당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네, 다음은 중간배당입니다. 중간배당은 영업연도 중 1회 하나요. 그러니까 1년에 1회기 안에 1년에 한 번만 할 수 있다 그런 뜻이고요. 이익배당의 기준은 각 주주가 가진 주식수에 따라 해야 된다. 여기 주주평등의 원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지분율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고요. 이익배당의 지급 시기는 결의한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 다만 주총이나 이사회에서 그 지급 시기를 따로 정할 때는 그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일은 별로 없겠지만 배당금에 대한 지급 청구권은 5년간 이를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5년간 청구 안 하시면 못 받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관에 녹아 있어야 될 상법의 주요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음 시간에는 임원의 그 보수 규정, 그 다음에 상여금, 그 다음에 퇴직금 규정, 또 유족보상금 같은 별첨되는 그 정관의 내용들을 같이 한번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제임스 컨설팅을 검색하시면 다양한 컨텐츠의 내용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의 안전한 절세와 경영권 방어 제임스 컨설팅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